아, 나 좀만 놀다가 들어갈게. 아, 잠이 안 온다고? 자장가 불러줄까?
자장가 하란 말이야, 이년아.
잘 자라 우리 게이. 춤 좀만 추고 들어갈게. 유. 어, 이따 봐, 왕자.
어머, 걸그룹 타임이다. 음, 춤추러 나가야 돼, 빨리.
어머, 나 이 노래 너무 좋아하잖아.
어, 나 스테이지 올라가야 돼, 빨리.
어, 우리 때 노래야. 난 정말 섹시 섹시 코스 이
섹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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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브. 어, 비켜 귀신들아, 내 노래잖아.
아우, 씨, 저리가.
나와 기집애들?
아우,
어떻게 추는 거야?
어머, 어머, 이 제일 세핑 게이잖아. 자, 용원이가 뭘 골랐냐면
뭘까? 뭘까, 뭘까?
뭘까?
아, 네. 뽀뽀게이.
뽀뽀게이?
아, 이게 그 저기 그
아, 진짜. 응.
누가 누구한테 뽀뽀하는 거야?
응?
다음에 같이 봐요.
저 새끼 게이일 수 있어.